아, 제발 부시리 들어와 있어라. 제발. 지구 평화를 위해 낚시를 한번 해봅시다. 아, 이 새끼들 개똥 개똥 여기 싸놓고 치우지도 않고 가고. 아, 아씨. 오늘 좀 되겠네요. 개똥 밟았습니다. 저는 오늘 제 대상 어종은 부시리, 잿방어, 메지방어 뭐 이런 대형 어종들이 되겠습니다. 네? 크릴로 낚시를 하게 되면 아, 이제 일단은 독가시치가 어마어마하게 많을 거예요. 치어들이. 그걸 무시하고 크릴로 고부력으로 살짝 바닥층까지 내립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바닥층까지 잘 살아가서 독가시치를 피해서 딱 내려갔다.
짤풍의 달인
바닥층에도 독가시치는 있어요. 그러다 독가시치를 피해서 뭐 전갱이가 하나 올라왔다. 그러면 바로 그 전갱이를 미끼로 껴서 포식자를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갱이 끼우면 뭐 잡어 걱정이 없지. 일단은 물었다 하면 뭐 에? 포식자들이니까. 근데 사실 여기서 지금 크릴로는 사실 좀 어려워요. 진짜 막 부시들이 막 바글바글 들어와 있다면 크릴도 충분히 가능한데 지금 뭐 하, 상황이 어찌 될지 모르니까 일단은 전갱이를 잡는 게 일단 우선이에요. 저기 사장님, 저 죄송한데요. 혹시 전갱이 조그만 거, 한 요만한 거 버리시자. 그, 어, 조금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네, 제가 로 쓰려고. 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전갱이가 죽었다. 아, 이 살아있어야 되는데. 근데 상관없어. 왜? 내가 살아있는 것처럼 하면 돼. 세이커 바늘을 바꿔서 장타 쳐서 살살살 끌어오겠습니다. 자, 전갱이 이렇게 등깨기 등깨기 해가지고 한번 던져볼게요. 이제 살았으면 좋은데 죽어있으니까 내가 뭐 자주 움직여줘야지 뭐. 사장님 혹시 잡은 거 있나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 지금 딱 상황이 딱 나오는 상황이었는데. 응? 가자 가자.
헌거리님이 루피님 죄송합니다. 배 아파서 그랬어요.
오케이, 가자. 오케이. 뭔데? 뭔데? 오케이. 뭐야, 있지 있지. 아니야?
있지? 있지? 없을 리가 있나?
아싸배 버블님이요.
있지?
헌거리님이 싸배님 미국 사람인가요?
아, 있지?
우짤레님이 먼드먼데.
얘가 잘못 째가지고.
루피위님이 키키의 다음에는 장어로 잡겠습니다.
아, 있지, 있지. 없을 리가 있나?
아싸배 버블님이 무야무야.
있지.
우짤레님이 오호야. 루피위님이 오호. 우짤레님이 내가 보고 있었다 키키으. 원신현님이요. 우짤레님이 자다 보다 보자. 아싸배 버블님이 묻지다. 헌거리님이 자짤레 형님 결제합시다.
와, 제가 있다고 했지요.
우짤레님이 건져 올려야 결제하지.
삼 하겠습니다.
신현님이 키키키키으.
삼 드롭봉 하겠습니다. 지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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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쫙.
우짤레님이 근데 사자 안되겠는데. 헌거리님이 터집비라.
우후. 이, 와, 쉽지가 않아요. 얘가 그렇게 큰 놈이 아니어서 그런가.
원신현님이요. 우짤레님이 사자 힘들 듯. 원신현님이 키키키키으.
사자, 사자는 안 돼. 사자는 안 돼요. 이야!
아싸배 버블님이요 올라왔다.
와, 졸라 힘들게 잡았다.
우짤레 보자보다 내 눈앞에서 계측합시다.
아, 사자 안 돼요. 사자 안 돼. 삼십, 한,
헌거리님이 또 싸배 말졸라 많이 찍은 너 키키으.
한 삼십육, 칠 보겠습니다. 아, 제가 결국에는 온다고 했지요.
원신현님이 오아.
제가 제가 결국에는 온다고 했죠. 근데 이게 아니야. 지금 제가 잡으려는 거는 부, 에?
우짤레님이 자 여기서 딜 할까요?
에? 저는 부시리를 원했어요.
원신현님이 슈퍼전갱이.
에? 저는 부시리를 원했어요. 사실 이건 제가 원하는 게 아닙니다. 와, 그래도 힘 기가 막힙니다.
헌거리님이 일단 계측합이야.
아, 개체 안 해. 사자는 어차피 안 돼요. 사자 안 돼. 이거 저기 지금 전갱이 잡아주신 분이 있거든요. 저기. 에? 에? 저기 가져가신다면 드리자. 혹시 거기 사장님 잡아주신 전갱이로 잡은 거거든요.
헌거리님이 늘려봐요.
혹시 가져가실 거면 드리고요.
원신현님이 키키.
와, 정말요?
네, 아니, 안 가져갈 거면 전 그냥 놔줄 거거든요.
아싸배 버블님이 짱이다.
어, 저희 저희 뭐
아, 아 그래요? 네. 이거 이 제, 잿방어거든요. 이거 뭐 회 떠서 드셔도 되고. 근데 지금은 회가 조금 말랑해서 조금 그렇고 드시거나 하면 진짜 맛있을 거예요. 아, 사장님이 전갱이 잡... 와, 쩍까지 흘렸거든요.
저까지 흘렸는데 찌가 잠방잠방해요. 지금 전갱이 계속 살아있으니까. 응?
아싸배 버블님이 또바키키키네타 탈라고 키키으.
응? 또 살 한 이만큼씩 들어갔어요. 어? 이 정도는 전갱이가, 전갱이가 내릴 수 있거든요.
우짤레님이 히히히히히히.
그래서 이렇게 올라왔어 또. 이 도저히 이상해지고 이제, 예?
우짤레님이 역시 싸양아치.
원줄, 원줄 완전히 이렇게 보고 있었죠. 딱 찌가 안 보일 때까지 갔어요. 근데 원줄이 화라락 간 게 아니야. 근데 화라락 갔으면 깠죠. 근데 내가 빡 안 깠잖아요. 딱 보고 있는데 쌀 들으니까 뭐가 퉁해. 이게, 이게 전갱이가, 예?
루피미님이 현실적으로 포기.
전갱이가 마지막, 예?
헌거리님이 오백 받고 그만합시.
전갱이가 마지막 발악인가 뭐, 어?
루피미님이 남자는 도전 키키키으.
포식자가 때렸는가 너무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다가 한번 또 살 당겼죠. 이, 한, 그러니까 확 안 갔어요. 한 이렇게 가더라고요. 사실 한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아니었어요. 깠죠. 빡 깠는데 뭐가 덜컹 안 걸려. 근데 일단은 묵직해. 전갱이보다 묵직해요. 여기까지 올, 한 여기, 여기 반 올 때까지도 뭐가 있는데 이상해. 여기서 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낚싯대 일 점 칠오, 원줄 삼 호, 목줄 삼 호, 세이코 바늘 십사 호, 전갱이 미끼.
헌거리님이 무슨 말이 이리 많노.
감사합니다.
우짤레님이 그래서 우짤낀데 나 가봐야 한다.
아빠.